자, 오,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좋아요. 그럼 잘 지낸 사람은 검지손가락 한번 펴볼까요? 나는 검지손가락이 없어요, 전도사님 하는 사람은 안 해도 좋아요. 자, 검지손가락 다 있죠? 자, 검지손가락 흔들면서 언니, 오빠, 친구들, 엄마, 아빠, 선생님 안녕하세요, 샬롬 하고 한번 인사해볼까요? 샬롬, 샬롬. 아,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저도 잘 지냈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앞에 나오면 우리 뭐 하는 시간이죠? 퀴즈만 하는 시간인가요? 그쵸. 퀴즈도 풀고 말씀도 듣고, 그쵸. 좋아요. 우리 주호는 왜 나라를 잃었을까요? 큰일 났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복습 퀴즈 잘 풀 수 있는 사람은 여기 뛰지 말고 천천히 예쁘게 걸어서 한번 나와보세요. 앞으로 나와보세요. 좋아요. 뛰지 말고 밀지 말고 퀴즈 하는 거예요. 나왔어요. 좋아요. 여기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앞에 한번 서보세요. 여기. 좋아요. 자, 여기 화면 보고, 화면이 다 보이나요? 네. 화면을 다 봐야 돼요. 화면 다 보여요? 네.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 건데, 자, 볼륨 조금만 더 주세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해야 나오더라? 그렇게 하는 거구나. 자, 한 번 더 나와라. 자, 우리 지난주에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을 믿지 마세요. 십자가로는 성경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들 사실 저를 따르세요 라고 얘기하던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말했으면 동그라미, 이단이 아니고 뭐 진짜라고 얘기했으면 X 하면 돼요. 이단이 맞나요? 아, 맞구나. 자, 그러면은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한번 머리로 표시해 보는 거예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하면 돼요. 알겠죠? 하나 둘 셋. 아, 맞아요. 정답은 이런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단을 따라가야 되나요? 아니죠. 아, 우리 친구들 진짜 똑똑한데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라.
두 번째, 우리 성경을 바르게 하려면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할까요? 전도사님일까요? 아니면은 성령님일까요? 둘 중에 한 개거든요. 누구?
성령님.
자, 좋아요. 정답을 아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말해보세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정답은 맞아요. 우리 성령님께, 성령님 제 마음을 주장하여 주세요. 성령님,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내용이 이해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아, 우리 오늘 하온이가 아주 포스가 넘치는데요. 아, 좋아요. 엄마 잘 보고 있어요 라고 인사도 한번 해주시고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자, 세임아, 마지막 문제 나와라.
야.
야. 자, 우리 친구들 성경을 바르게 하려면 우리 마음에 무엇이 가득해야 할까요? 사랑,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또 소망도 좋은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이 가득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가득해야 된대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정답은 뭘까요? 정답 한번 볼게요. 정답은 우리 마음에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해야 되죠. 그렇죠? 자,
그것도 많이.
<laughs> 좋아요. 자, 하나님의 성경이 많아야 된대요, 이준이가. 자, 우리 여기까지 나는 다 맞췄어요. 저는 안 틀렸어요. 좋아요. 자, 다 맞춘 사람은 황동준 선생님한테 가서 자, 과자 하나씩 받아가세요. 저쪽에 있어요. 자, 오늘은 좀 부끄럽고 쑥스러워서 못 나왔지만 나는 자리에서 다 맞췄어요 하는 친구들도 과자 하나씩 받아가세요. 와, 오늘 그림 진짜 멋있다. 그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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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자. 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말씀이 여러분 기다리고 있냐면, 잘 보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어려운 친구를 도와주는 친구를 칭찬해주는 예수님 손이 보이나요? 아, 맞아요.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기뻐하신대요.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믿음이 최고야, 예배만 잘 드리면 되지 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섬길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낮아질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사람을 예수님은 기뻐하신다고 오늘 성경이 증거해주고 있어요. 자, 친구들, 자, 지금부터 퀴즈 한 개 낼 건데 맞추는 사람은 제가 젤리를 하나 주도록 할게요. 뭘 준다고요? 뭘 준다고요? 자, 그럼 맞춰봐야 되겠죠. 알겠죠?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아, 말씀 먼저 한번 읽어보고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해주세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자, 중요한 부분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믿음이 행함과 함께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아, 보니까 믿음이 행함을 도와주고 또 행함도 믿음을 도와주는 것 같아요. 맞나요? 자, 좋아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퀴즈를 낸다 그랬죠? 자, 여기 전사님이 그림을 하나 가져왔는데 평소와는 조금 다른 그림이지만 이것은 분명히 땡땡땡이에요. 자, 이게 뭔지 땡땡땡을 맞추면 돼요. 알겠죠? 자, 정답을 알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뭐요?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아니요. 정답 하면서 일어나시면 돼요. 알겠죠? 전사님 빨리 볼 거예요. 자, 문제 낼게요. 자, 정답! 아, 일어나세요. 정답! 서윤이가 먼저 일어났어요. 미안해요. 바퀴, 자전거. 이혜리는요? 자전거. 자, 또 주한이는요? 자전거. 정답. 바퀴. 두 번째 문제를 들은 것 같은데. 자, 또 도현이는 손잡이. 와, 손잡이. 오, 관찰력이 좋아요. 또 바퀴. 바퀴벌레 아니죠? <laughs> 친구들, 이건 뭐죠? 세 글자 뭐예요? 자전거. 그런데 이 자전거를 우리 인비가 타고 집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없죠?
와, 두 번째 문제였는데 맞췄어요. 자, 두 번째. 그러면 이 자전거는 왜 집까지 타고 갈 수 없을까요? 자, 이거 천천히 말해볼 사람 일어나서. 자, 해보세요.
바퀴 왜 가지 말라고. 하나밖에 없어요. 바퀴 하나밖에 없어요.
바퀴가 하나밖에 없대. 누가 가져간 거야? 그죠? 와. 그러면 이게 자전거가 앞으로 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바퀴 하나로 충분한 사람 있어요? 하랑이? 하랑이는 충분해요? 아, 하나로도, 아, 외발 자전거도 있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모양은 아니에요. 이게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발 자전거를 만들어야 돼요? 맞아요. 와, 우리 친구들 진짜 똑똑해요. 자, 전사님이랑 눈 마주친 친구들은 젤리 다 줄게요. 자, 좋아요. 자, 오, 그렇구나. 바퀴가 하나만 있으면 갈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행함이 최고다라고 하는 사람 있나요? 와, 좋아요. 자, 또 믿음만 있으면 돼요 하는 사람은 있어요? 아, 아니구나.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친구가 나와서 오늘 말씀을 들려준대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들을 준비 됐어요? 자, 한번 이것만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33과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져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야고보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편지를 쓰고 있네요. 누구에게 보내는 편지일까요?
어휴, 추워라. 옷이 너무 낡아서 바람이 술술 들어오네.
아이고, 그렇게 입고 다니다 감기 걸리겠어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죠.
꼬르륵. 아, 배가 너무 고파. 며칠째 굶었더니 힘이 하나도 없네. 아휴.
배가 고프지 않도록 밥을 많이 드시고 다니세요. 너무 힘이 없어 보이네요.
어머머, 어쩜 좋아요. 춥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모두 말로만 걱정해줄 뿐, 진짜 도움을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이고, 제가 매번 도움을 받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것을 제가 받아도 될까요? 안 그래도 따뜻한 옷이 필요했는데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 아픈 저를 돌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도 얼른 나아서 제 도움이 필요한 곳에 꼭 보탬이 되고 싶어요. <laughs> 친구들, 이곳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처음 교회의 모습이에요. 처음 교회는 사랑으로 서로서로 나누고 도와주는 교회였어요. 옷이 없으면 옷을 주고, 먹을 것이 없으면 빵을 나눠주고, 힘든 일이 있으면 으쌰으쌰 함께 도와주었어요. 찾아가서 위로하고 돌봐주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행복한 교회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나처럼 이렇게 예배만 꼬박꼬박 드리면 믿음이 좋은 거라니까.
<laughs> 그건 기본이고, 나처럼 이렇게 성가대도 하고 봉사를 많이 해야 믿음이 좋은 거죠. 안 그래요? 점점 교회 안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모습만 보이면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며 참된 행함이 없이 말로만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늘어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나타나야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믿음의 행동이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친구들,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아멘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멋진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자, <clears throat> 친구들, 오늘 화면에 나왔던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이야기가 좀 어렵진 않았어요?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좋아요. 그런데 오늘 야고보 선생님이 편지를 썼어요. 어떤 일 때문에 편지를 썼었죠? 말로만 걱정하고 말로만 배고프면 음식을 많이 먹으세요. 추우면 옷을 많이 입으세요. 여러분, 이거는 모두가 다 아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 사람이 몰랐을까봐 이렇게 말해줬을까요? 어땠을까요? 맞아요. 모두가 다 아는 거예요. 배고프면 뭘 먹으면 돼요? 추우면 뭘 입으면 되죠?
맞아요. 외투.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야고보 선생님은 이렇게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정말로 내 몸이 순종할 수 있는, 낮아질 수 있는 그런 행동이 꼭 반드시 필요하다고 오늘 로마 전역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낸 거예요. 자, 친구들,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야고보는 형제가 있었어요. 아주 특별한 형제가 있었는데요. 혹시 누구랑 형제였을까요? 아는 사람? 누구예요? 바울이랑. 오, 아깝다. 또 누구랑 형제였을 것 같아요? 와, 역시 우리 오숙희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예수님이랑 엄마가 같죠, 그쵸? 맞아요. 마리아의 아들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지었어요. 야고보가 뭐라고 했었죠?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친구들 맞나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조금 과격한 표현이긴 하지만 행함이 없다면 진짜 믿음일까 우리가 한번 의심은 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말이 있어요. 이 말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이 말을 하고 싶었던 야고보가 아니라 야고보는 아마도 이 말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자, 내 믿음을 이만큼이에요, 전도사님. 보여드릴게요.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어떻게 해요? 믿음을 어떻게 보여준다고요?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대요. 우리 서윤이는 믿음을 행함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우 추워, 어우 옷이 너무 낡아서 너무 추운 것 같아 라고 할 때, 아, 여봐요, 옷이 추우니까 낡아서 그렇잖아요, 새 옷을 사 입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믿음일까요? 아니면 말로만 하는 믿음일까요? 맞아요. 말로만 위로하는 거일 뿐이에요. 또, 아, 꼬르르 꼬르르, 너무 배가 고픈 것 같아요 라고 할 때, 아, 이보세요, 배고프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스테이크 사 먹으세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행동하는 사람일까요? 말로만 하는 사람일까요?
맞아요. 이런 모습은 예수님께서 칭찬하실 만한 모습이 아니에요. 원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어땠나요? 예수님이 재림한 승천하시고 나서 처음 만들어졌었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어땠어요? 자신의 물건을 남에게 나눠주고 또 자신의 소유를 어려운 사람에게 베풀어 줄 수 있었던 그런 교회의 모습이었어요. 그쵸? 아픈 사람을 돌봐주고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또 돈이 없어서 옷을 못 사는 사람에게 옷도 주고 돈도 줄 수 있었던 그런 모습이 바로 처음 교회의 모습이었는데, 지금 야고보가 편지를 쓸 때 교회는 그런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에헴, 내가 최고야, 말씀을 자고로 잘 알아야지 라고 하는 전도사님이라던가, 아닙니다 전도사님, 사실 율동하며 찬양하는 게 최고입니다 라고 말씀하는 강순희 선생님, 임정빈 선생님이라던가 그런 모습이 이때 당시 교회에 만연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야고보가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이 이야기했었던 그런 행함이 있었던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편지를 썼어요. 뭐라고 썼죠 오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믿되 행함으로 여러분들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하면서 성경인물 두 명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누구를 이야기해 주었죠? 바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아브라함과 라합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대목인데요. 자, 선생님들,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게 행동한 행동이 더 많을까요? 아니면 믿음이 없이 그냥 발걸음이 가는 대로 했던 행동이 더 많을까요? 어떤 게 더 많을 것 같으세요? 맞습니다. 성경이 기록하기로, 야고보가 기록하기로는 믿음이 시한 행동은 이삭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수 있을 거라는 것을 믿음으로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렸던 그 행동 이전의 행동들은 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하기에는 자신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죽을까봐 자신의 아내를 누나라고 속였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자녀를 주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자녀가 생기지 않자 나는 나이가 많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아서 태가 도저히 들어설 것 같지 않자 어떻게 했죠?
사라의 여종이었던 하갈과 아이를 낳게 되었고, 이런 것들은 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아브라함에게도 행함은 볼 수 없었던 그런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던 그런 믿음이에요. 라합은 또 어떤가요? 라합은 어떤 사람이죠? 이스라엘의 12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사람인데 라합이 그 전에도 수많은 행동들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행동이 수반된 그런 믿음의 행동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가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인가요? 서윤이 예수님을 믿어요? 아, 우리 이랑이 믿는구나. 좋아요. 그럼 우리는 어떤 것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어디에 순종해야 되죠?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성경에 우리는 최고의 가치와 권위를 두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친구들, 아까 제가 서두에 말했죠. 자, 자전거 바퀴가 하나면 가나요? 아니요. 이처럼 우리가 믿음만으로는 앞으로 온전하게 나아갈 수 없어요. 질질 끌고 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정상적인 자전거의 기능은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행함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러면 반대로 믿음은 없고 행함만 있으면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믿음과 행함이 둘이 동시에 있어야 우리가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를 도와주는 그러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 친구가 친구를 때리면 돼요? 얘가 내 자전거를 뺏었어요. 내가 미끄럼틀을 타야 되는데 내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얘가 뺏었어요. 때리면 돼요? 될까요? 맞아요. 이런 모습은 믿음이 있는 행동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 비록 이 친구가 나를 조금 속상하게 했을 수 있어요. 조금 밉게 행동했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괜찮아. 난 그래도 네가 좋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아, 우와, 할 수 있구나. 맞아요. 이 모습이 정확한 행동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동생에게 친절하게 책을 읽어줄 수 있어요. 할 수 있나요? 자, 시우 할 수 있나요? 동생한테 책 읽어줄 수 있어요? 하랑이도 할 수 있죠? 인비는 할 수 있어요?
우리 이랑이는 한글을 잘 알아서 이준이에게 책을 저녁에 배우고 읽어주겠대요. 자, 또 주한이도 해줄 수 있어요, 동생? 해줄 수 있다고 웃었어요. 자, 그런데 동생이 아끼는 물건을 휙 하고 뺏으면 되나요? 안 되겠죠, 그쵸? 역시 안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은 아주 잘하고 또 잘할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약속했어요. 자, 그러면 또 내가 맛있는 간식을 먹었어요. 자, 젤리 받은 사람 아까 아침에 저는 젤리 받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젤리 난 받았어요. 젤리 그러면 먹고 나서 젤리 그 남은 봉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전도사님한테 휙 던지면 되죠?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디에 버려야 돼요? 아, 그렇구나. 쓰레기통에. 맞아요. 예쁘게 쓰레기통에 잘 넣을 수 있는 이런 모습, 이렇게 행동하는 믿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몸소 행하셨던 그런 믿음의 모습이라고 오늘 야고보 사도가 그렇게 오늘 편지를 적은 거예요. 교회에게 편지를 적은 거예요. 자, 우리 여기 믿음과 행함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전선생님이랑 잘하는 거 뭐죠, 우리 친구들? 하이파이브, 그쵸? 맞아요. 이 두 가지가 함께 가는 그런 균형 잡힌 우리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아기들, 또 우리 모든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사님 따라서 한번 이렇게 외쳐볼까요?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요. 한 번만 더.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요. 좋아요. 자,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좋아요. 따라해도 좋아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로만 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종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듯이, 하나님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손해를 볼지라도, 우리가 정말 우리가 손해보는 자리에 갈지라도, 우리가 오해를 받을지라도, 우리가 놀림을 받을지라도, 우리가 세상에 손가락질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낮아지는 그런 행동하는 순종이 익어지는 그런 우리 아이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우리 믿음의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